세계 각국의 기독교인들의 예배와 기도의 열심에도 불구하고 황금 만능주의와 과학 만능주의와 우상숭배의 범람, 사이비 종교와 이단의 발호, 방탕과 타락, 사치와 과소비, 정치인들의 이해관계에 따른 이합집산, 이기주의와 집단 이기주의의 팽배, 양극화의 심화, 온갖 죄악의 범람 등의 현상이 더 심해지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일 절 이하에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게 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라고 했습니다. 사랑이 식어지고 불법이 성하는 것과 영적 혼란과 온갖 죄악이 더 심해지는 것은 때가 거의 다 되어 발악하는 사탄에 의한 종말의 전조입니다. 이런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어야 하는 기독교인들은 신앙생활의 집약인 예배를 바로 드리며 생활화해야 합니다. 바울 사도는 믿음의 형제자매들에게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라고 했습니다. 사람들은 자기 유한한 지식이나 경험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권면합니다. 그러나 바울 사도는 서구 문화의 이대 주류인 헬라 사상과 히브리 사상에 능통하고 복음의 깨달음과 정립은 물론 영적 지식과 영적 체험이 풍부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교인들을 권면했습니다.
사실상 사람들에게 최대의 유익이 되고 영원한 유익이 되는 권면은 하나님의 자비에 의거한 권면밖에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비에 의거해서 교인들에게 한 바울 사도의 권면은 그들의 몸, 곧 그들 자신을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는 것입니다. 산 제사의 헬라어 투시한 조사는 율법의 규례대로 제단에서 죽여서 바친 유대교의 죽은 제물과 대조되는 바 살아있는 제물이라는 뜻입니다. 초기 기독교의 교부이자 제삼십칠 대 콘스탄티노폴리스 대주교로서 뛰어난 설교자였고 중요한 신학자 중 한 사람이었고 끊임없이 기독교 교리에 대해 설전을 펼쳤고 동로마 황제 아르카디우스와 처인 아일리아 에오독시아에게 박해를 받고 유배를 당해 유배지에서 죽은 후에 로마 가톨릭 교회와 동방정교회와 성공회에서 성인으로 추대된 크리소스톰의 산 제사에 대한 설명입니다. 우리의 몸이 어떻게 제물이 될 수 있겠는가? 눈으로는 악한 것을 바라보지 말라. 그리하면 제물이 될 것이다. 혀로는 수치스러운 말을 하지 않도록 하자. 그리하면 제물이 될 것이다. 손으로는 불법한 일을 행치 않도록 하자. 그리하면 번제가 될 것이다. 그러나 이것으로는 충분치 못하다. 우리는 선을 능동적으로 실천할 필요가 있다. 손을 펴서 구제해야 하고 입은 저주하는 자를 축복해야 하며 귀는 하나님의 말씀에 끊임없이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
우리의 매일매일의 생활 자체가 하나님께 산 제물을 드리는 산 제사인 영적 예배가 되어야만 합니다. 로마서 육 장 십삼 절을 보면 또한 너의 지체를 불의의 병기로 죄에게 드리지 말고 오직 너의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산 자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의 지체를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라고 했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팔 절에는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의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라고 했습니다. 주 예수님 안에서 성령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보다 더 거룩한 예배는 있을 수 없습니다. 이 생활 예배를 위해서 의식적 예배가 필요한 것입니다. 레오날드 우드경이 프랑스 왕을 방문했습니다. 왕은 그가 무척 마음에 들었으므로 다음 날 만찬에 초대한다는 기별을 보냈습니다. 우드경은 그날 궁전으로 갔고 한 홀에서 프랑스 왕을 만났습니다. 왕은 약간 의아한 표정으로 반갑게 그를 맞으면서 말했습니다. 우드경, 나는 이곳에서 당신을 보게 되리라고는 정말 기대도 못했습니다. 어떻게 된 일입니까? 그러자 우드경은 몹시 당황한 얼굴로 되물었습니다. 폐하께서 저를 초대하시지 않았습니까? 왕은 그랬죠. 하지만 경은 내 초대에 아무런 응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비로소 사태를 이해한 우두경은 정중하게 대답했습니다. 왕의 초대에는 결코 가타부타 할 수 없는 것입니다. 다만 순종만 있을 뿐입니다. 우리는 왕중 왕이신 우리 주 예수님의 말씀에 대해서 가타부타 따지기 전에 다만 순종만 있는 기독교인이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주 예수님이 행하라고 하시면 행하고 행하지 말라고 하시면 행하지 말고 기다리라고 하시면 기다리는 기독교인들이 되어야 합니다. 주 예수님이 말하라고 하시면 말하고 말하지 말라고 하시면 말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좋아도 주 예수님이 원치 않으시면 하지 말아야 하고 우리가 싫어도 주 예수님이 원하시면 해야만 합니다. 한마디로 말해 우리가 이때 없는 것처럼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을 보면 바울 사도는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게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라고 고백했습니다. 바울 사도처럼 살아있는 순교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을 드리는 영적 예배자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이 의식적 예배는 우리의 생활 예배로 연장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예배의 확대가 생활이 되고 우리의 생활의 축소가 예배가 되시기 바랍니다.
바울 사도는 믿음의 형제자매들에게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라고 권면했습니다. 이 세대란 영원하고 완전한 복의 세대인 내세와 대조되는 것으로 일시적이며 악한 세상이나 악한 체계 또는 하나님과 대립되는 생활 방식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이 악한 세대를 본받아서는 안 됩니다. 필연적인 죽음의 때에 영원히 없어질 세상 것들에 대한 욕망을 충족시키기 위해 속이고 속고 뺏고 뺏기고 죽이고 죽임을 당하는 이 세상 사람들을 본받는 교인들보다 더 어리석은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야 합니다. 이 변화는 우리의 마음속에 거하셔서 성결케 하시는 성령의 역사에 우리 자신을 맡김으로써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의 역사를 쫓아 거룩하게 변화하면 변화할수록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더욱 잘 분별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매사에 주 예수님 안에서 성령을 쫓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행하시기 바랍니다. 잠언 삼 장 육 절을 보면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라고 했습니다.
어떤 사람이 독수리 알 하나를 발견해서 뒷마당의 병아리 부화장에 넣었습니다. 알이 부화되어 독수리 새끼가 출생했습니다. 어린 독수리는 병아리들과 함께 자랐습니다. 어린 독수리는 병아리들이 하는 짓들을 쫓아 했고 또한 자기도 병아리라고 생각했습니다. 모이를 쪼아 먹기도 하고 땅을 긁고 헤치면서 벌레와 곤충을 잡아 먹기도 하면서 자랐습니다. 날개를 퍼덕이면 약 이 미터 정도 날 수는 있었지만 그런대로 세월이 지나 늙은 독수리가 됐습니다. 어느 날 그 늙은 독수리는 하늘 높이 날고 있는 멋진 큰 새를 보았습니다. 감탄하면서 저게 누구지 하고 물었습니다. 옆에 있던 닭이 저건 독수리야, 새중왕이야 라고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러자 늙은 독수리는 저 새는 하늘에 속해 있고 우리는 땅에 속해 있는 닭이로구나 라고 하면서 부러운 듯이 말했습니다. 그 늙은 독수리는 독수리답게 살지 못하고 평생을 닭으로 살다가 닭으로 죽고 말았습니다. 대속 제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전능하신 하나님의 자녀이자 천국 시민이 된 기독교인들 중에는 여전히 무기력하게 살아가는 이들이 적지 않습니다. 우리는 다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을 보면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이 세대를 본받아 행하고 세상에 속한 자로 착각하고 살아가는 기독교인들이 너무 많아서 걱정입니다.
우리는 에베소 사 장 이십이 절의 말씀처럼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좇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분별하여 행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기독교인들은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야 합니다. 기독교인들의 예배와 기도의 열심에도 불구하고 황금 만능주의와 과학 만능주의와 우상 숭배의 범람, 사이비 종교와 이단의 발호, 방탕과 타락, 정치인들의 이해관계에 따른 이합집산, 이기주의와 집단 이기주의의 팽배, 양극화의 심화, 온갖 죄악의 범람이 더 심해지고 있습니다. 이런 현상과 빈번한 천재지변과 사랑이 식어지고 불법이 성하는 것과 심한 영적 혼란은 종말의 전조입니다. 이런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어야 하는 우리는 신앙생활의 집약인 예배를 바로 드리며 생활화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함으로써 거룩한 산 제물을 드리는 영적 예배자들이 되시기 바랍니다.